이게 거의 한 삼천 퍼센트 수익인데, 자, 이천십칠 년서부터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여기까지 삼천 퍼센트면은 거의 뭐 삼십 배죠. 한 오 년 돌리고 삼십 배 수익이면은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만약에 그냥 홀딩했었으면은 오히려 손실이죠. 안녕하세요, 주식관찰자입니다. 자, 제가 이 뭐 글을 하나 좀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뭐 이분이 뭐 잘했다, 뭐 잘못했다 이런 걸 말씀드린 건 아니고, 뭐 이분의 뭐 이제 행동을 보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이 타산지석 삼아서, 어, 좀 살펴보겠다 이런 의미로 갖고 왔거든요. 자, 사십 대 초반의 남자인데 그리고 결혼할 생각은 없다고, 뭐 사실은 이미 포기 상태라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모은 돈이 오천입니다. 사십 대 초반에 오천, 일은 하긴 하는데 세후 약 이백칠십 정도. 자, 그럼 왜 모은 돈이 오천밖에 안 되냐? 삼십 대 때 욜로로 살았어요. 삼십 대 초반에 유럽으로 어학연수 가서 일 년에 삼천 정도 썼고, 삼십 대 중반에는 개발도상국 여기 봉사활동 이 년 다녀와서 뭐 그것도 이제 개인 돈 천만 원 썼고, 이러니까 돈을 못 모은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우리가, 우리들이 사는 시대가, 어, 상당히 예전하고는 좀 많이 달라졌거든요. 예전에는 뭐 월급 많이 받고 하면은 충분히 살만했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지금은 뭐 물가도 많이 오르고 돈 모으기가 상당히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급만으로는 돈 모으기가 힘들기 때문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분도 보면은 재테크에 재자도 모르고 살다가 이제, 이제 와서, 어, 주식시장에 뛰어든 거죠. 뭐 코인 투자하고 주식하고 그렇게 해서 뛰어들었다가 천오백 정도 손실봤다고, 일 년 동안 뭐 안 먹고 안 쓰고 한 돈이 허무하게 날아갔다고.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어, 상당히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뭐 대부분 다 물렸죠. 예전에 코로나 때는 진짜 그냥 눈 감고 찍어도 오르는 시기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니죠. 지금은 눈 뜨고 해도, 예, 눈 뜨고 해도 물리는 시기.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냐. 일단 가장 좋은 거는 상승장에 투자를 하는 건데, 근데 우리가 이게 지금 다 지난 걸 보니까 아, 이때가 하락장이었구나 하는 걸 아는 거지, 이때에서 갑자기 이게 차트가 위로 뚫고 올라가면은 갑자기 상승장이 시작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구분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리고 직장 다니신 분들은 이 차트를 꾸준하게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그런 거 신경을 못 쓰는 거죠. 그냥 뉴스에서 요즘 코스피가 많이 오른다, 뭐 그러면은 상승장인가 보다, 코스닥이 많이 떨어진다, 그러면은 하락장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이거를 매일같이 꾸준하게 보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게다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아까 이분처럼 재테크의 재자도 모르고 살다가 갑자기 투자를 하니까 천오백만 원을 그냥 날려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 똑같은 상황이라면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일단 공부를 열심히 해서 차트도 매일같이 뭐 보고 이제 경제에 대해서 공부하고 그래서 투자를 할 건지, 나는 일이 바빠서 도저히 그걸 못하겠다, 뭐 분명히 그러신 분들도 있겠죠. 그럼 그런 분들은 어떻게 투자를 하냐? 그런 분들은 제가 의견을 드리자면은 자동 매매를 사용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거든요. 자, 일단 저는 주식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항상 차트를 계속 보긴 보거든요. 근데 저는 제가 따로 매매를 안 해요. 뇌동 매매를 안 하려고 일부러 저는 매매를 안 하거든요. 저는 무조건 자동 매매로만 하는데 올해 이십삼 년에는 그냥 코인만 할 생각이거든요. 코인 안 하시는 분들은 뭐 주식하면 되겠죠. 여기 수익률 보시면은, 자, 저는 여기 원금 천팔백만 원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현재 거의 이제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이거든요. 이게 지금, 어, 이더리움으로만 지금 수익 난 건데 제 매수 평단가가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매수되고 여기서 또 분할로 매수되고 해서 평단가 여기 해서 계속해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여기 당연히 차트가 오르니까 뭐 수익 아니냐, 뭐 이 정도면 나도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자, 여기 또 제가 글 하나 또 소개를 시켜드리자면은, 형님들 저 인생 망했습니다. 여기 보증금 이천, 월급 사백, 통장에 있던 백 이렇게 해갖고 이천오백을 삼 주 전부터 본격적으로 코인에 투자를 했다고. 자, 삼 주 전이면은 거의 십이월 말이겠죠? 한 요쯤. 자, 여기서 투자를 해서 망했답니다. 여기서 뭐 망할 수가 없는데 이분은 망했다는 거예요. 자, 비트코인도 보면은 이때 그냥 전량 다 매수해서 갖고만 있었어도 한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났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천오백만 원이 현재 삼백오십만 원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삼백오십만 원도 세럼에 물려있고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 제가 자동 매매를 권장하는 이유가 상승장에서는 뇌동 매매를 안 하고 하락장에서는 수익률을 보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자, 이거는 주식 자동 매매인데 이천십칠 년서부터 해갖고, 어, 장기적인 수익률 그래프 이거를 보시면은, 자, 여기는 이제 상승장, 그리고 여기는 하락장 때, 그리고 여기는 상승장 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서 보면은 횡보장이거든요. 자, 여기 횡보장, 아까 여기 상승장, 하락장, 상승장, 횡보장, 하락장. 아까 여기 상승장, 하락장, 상승장, 횡보장, 그리고 좀 하락장, 이렇게 이어지고 있거든요. 자, 자동 매매를 하게 되면은 일단은 뭐 상승장에서 거의 뭐 뻘짓을 안 하니까 당연히 수익이 크게 나고, 그리고 하락장에서는 수익률을 어느 정도 방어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큰 수익은 안 나지만 어느 정도 시드를 지킬 수 있죠. 그리고 다시 또 상승장이 오면은 또 수익을 내고, 또 하락장이 오면은 다시 또 시드를 지키고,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만약에 우리가 그냥 매매를 한다고 했을 때 뭐 이런 데선 당연히 수익을 내겠죠. 자칫 아까 이런 글처럼 상승장에서 막 급등주 타갖고 물려서 손실나고 이런 경우도 발생하고, 한 반 정도는 뭐 수익이 난다고 치고 반 정도는 손실 난다 치고. 근데 이런 구간에서는 수익이 났던 분들, 그분들도 대부분 다 손실나고 잘못하면 깡통 차고 그러거든요. 왜냐하면은 이때 오르던 기억이 있어갖고 그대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순식간에 털려버린 거예요. 특히 코로나 때가 좀 심했죠. 이때 들어왔던 분들이 지금 대부분 다 손실이죠. 아니면 깡통 차고 있고. 그래서 그냥 혼자서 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일단 뭐 차트 공부하고, 그리고 경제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어, 미국장은 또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 되고, 환율도 알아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회사 일을 정말 뭐 신경 못 쓰고, 또 자영업 하신 분들도 매일같이 핸드폰 보고 있고, 이게 힘들거든요. 저는 그래서 그렇게 힘들게 할 거면은 차라리 자동매매 프로그램 돌리고 그냥 신경 딱 끄고 있고, 신경 끄고 한 이, 삼 년 이렇게 있으면은 최소한 내가 뭐 이때 자동매매를 시작했다 그러면은 한 이 년 정도는 수익이 잘 안 나겠죠. 수익이 잘 안 나더라도 그래도 손실은 면하고, 그리고 약간 이렇게 수익도 좀 어느 정도 날 수 있고, 물론 뭐 폭발적인 수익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꾸준하게 수익은 낼 수 있고, 그러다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상승장이 오면은 이때부터 수익률이 엄청나게 급격하게 늘어나거든요. 이게 거의 한 삼천 퍼센트 수익인데, 자, 이천십칠 년서부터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여기까지 거의 대략 한 이제 삼천 퍼센트 수익이 나는데, 삼천 퍼센트면은 거의 뭐 삼십 배죠. 그러면은 한 오 년 돌리고 삼십 배 수익이면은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만약에 그냥 홀딩했었으면은 오히려 손실이죠. 자, 나는 이더리움을 분할로 매수한다. 일 년 동안 뭐 분할로 매수하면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거든요. 근데 이제 자동 매매로 그냥 하락 구간 회피하고, 그리고 상승 구간에선 수익 내고, 이렇게 하면은 수익 금방금방 나거든요. 결국에는 재테크 투자, 이게 분명히 필요하긴 한데, 이거를 우리가 처음부터, 그러니까 맨 땅에서 헤딩을 하려면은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 매매를 하는 것이고, 거기서 장기적으로 수익이 난다는 그런 믿음을 갖고 운영을 하면은 어, 나중에 충분히 뭐 이런 수익률을 맛볼 수 있거든요. 제가 지금 뭐 이더리움이 이십 퍼센트 수익 날 줄 알고서 자동매매 돌린 게 아니고, 그냥 코인 자동매매 돌리니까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예요. 오른다고 여기 투자했다 저기 투자했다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자동매매 통해서 꾸준하게 아, 매수, 홀딩 쭉 해서 갖고 하면은 수익이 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진짜 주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그런데 현재 수익만으로는 도저히 생활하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밑에 사이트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어떻게 운영되는지 한번 보세요. 제가 그동안에 실전 매매한 내용들도 있고, 그리고 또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는 건지 그것도 볼 수 있고, 또 영상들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뭐 자동매매 뭐 그런 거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 전자책도 있으니까 이 전자책이라도 보면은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이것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좀 편하게 수익을 내시길 바래요. 아무튼 요즘에 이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 건데, 모두들 이제 힘내시고 수익 많이 내시길 바랍니다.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